뭐야, 안 나와. 짠, 떡볶이랑 만석 닭강정 돌려왔어요. 오늘 저녁입니다. <laughs>
나 이것 좀 까줘. 어, 미안.
개맛있겠다.
자, 보이시죠?
야, 이걸 까는 걸 왜 찍어? <laughs>
짜잔. 비둘기야 밥 먹자. 아, 이게 아닌데.
야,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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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
아이고, 부족하네.
짠, 서울스토어에서 추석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대박. 예쁜 편지도 보내주시고 화장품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대박. 아, 대박. 감사합니다. 짠, 녹두전, 소세지전. 짠. 자다가 일어나서 먹는 잔. 똥태잔. 맛있어. 할머니.
언니 너무 귀여워요, 진짜. 헐, 피아노 왜 이렇게 잘 치세요? <laughs> 이거 뻥인데 고기만 쳤는데. 아, 원츄님 브이로그 너무 재밌어요. 후후. 최고 최고. 항상 이렇게 영상 올려주셔서 고마워요. 히읗 히읗. <laughs> 너무 아빠 엄마 원츄님 진짜 보기 너무 좋아요. 절로 미소가. 와, 원츄님 조각조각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거 찍고 있는 거 알아?
<laughs> 야, 뭐야.
이렇게 뛸 수 있어요, 이렇게.
응. 귀여워. 너무 잘 빠져봤는데. 귀여워.
따라오는데?
<laughs> 겁나 웃겨.
귀엽다, 야.
여러분, 저 이제 염색합니다. 탈색모 안녕. 빨강머리 안녕.
야, 잘 받아야 돼. 야야야, 최정원, 성훈이랑 이거 팔 둘이 벌려봐, 이거 이불.
내일은 뭐 해주려고? 내일은 닭볶음탕. 닭볶음탕? 내려올게.
And 유부초밥.
적을게. 메뉴가 뭐라고? 오늘?
오늘?
Now.
오늘?
꿔바로우랑 깐쇼새우랑
꿔바로우, 깐쇼새우,
칠리새우.
칠리새우, 깐쇼새우라고 내가 지금 몇 번을 말하냐.
And 크림새우.
몇 번이나 듣냐?
And 크림새우.
그 다음에 세 개.
그리고 성건이의 사랑.
아.
And 정원이의 마음.
맞아.
존맛탱. 대박 맛있겠다.
못해.
오!
껍데기 빼주세요.
껍데기 빼고. 야, 이게 영상에서만 보던.
냉장고 넣어놔서 조금 더 탱탱해.
괜찮아, 물티슈 있어.
미안해.
야무진 마약빵 싸기. 저 야무진 손놀림.
짠. 귀엽죠? 많이 넣어야 돼.
귀여운 반죽.
쇼미더머니. <laughs> 쇼미더머니.
왔어요.
쇼미더머니. 100번대야.
레고.
와, 레고.
좋습니다. 리모컨 보여줘요, 리모컨.
짠. 짠.
TV에서만 보던.
대박.
축하합니다.
이거 스크래치 보드라고 이 검정 색깔 판을 이렇게 긁어가지고 그림을 만드는 거거든요. 옛날에 한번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아직까지도 안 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안에는 이 나무 스틱이랑 이 그림 스크래치 보드랑 그냥 아무것도 그림이 없는 스크래치 보드가 하나 더 있어요. 얘는 토이스토리, 제가 좋아하는 알린, 제가 알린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 토이스토리 스크래치가 있고 이거는 봉투에 담아주는 건가 봐요. 근데 이게 사실 다 긁어도 그림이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얘를 따라 그리는 건가? 한번 해볼게요. 우와.
우와. 이거 초등학교 이후로 처음 해봐요. 오. 이걸 다 색칠하는 건가? 쉣. 토이스토리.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다 긁어. 어느 정도 다 까서 완성을 했는데 굳이 사서 고생하지 맙시다. <laughs> 너무 힘들어요. 제가 그림을 잘 그렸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림을 못 그려서. 아무튼 귀여운 토이스토리 스크래치.
오, 야 이거 한 번에 끄면 인정.
아이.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됐다!
다 했다. 다 했어.
오! 됐다!